서울기술사학원의 김재권 교수입니다. 자, 쉴드TBM 굴착 시 tail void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이제 tail void가 무엇인지 정확하게 인지해야 답변을 할 수가 있겠죠. Tail void를 보시면 우리 이제 shield segment 공법에서 쉴드TBM 공법에서 shield, 즉 깡통 있죠. Shield가 있으면 shield를 이제 이렇게 그려보고요. 좀 이해가 되기 쉽게. 그 다음에 이제 shield 안에 여기 이제 우리 segment가 우리가 붙죠. 콘크리트 segment가 붙는다. 여기 크게 나타내면은 여기 이제 여굴이 이렇게 생길 거예요. 여굴이 이렇게 있다. 그러면 이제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가 우리 tail void냐면 여기 전체, 즉 예를 들자면 우리 segment의 외면, 외주면, 외면에서 이제 여굴까지 깊이죠. 그러면 이게 이제 크게 세 가지로 구분될 수 있는데 첫 번째는 얼마죠? 여굴이 들어가고요. 두 번째는요, skin plate의 두께예요. 즉 우리가 얘기하면 여기 tail skin plate가 있죠. Tail skin plate가 있는데 plate의 두께. 자, 여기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tail clearance가 있어요. Tail에 clearance가 있다. 우리가 이제 얘기하는 유격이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얘기하는 tail void라는 것은 1번 여굴 더하기 tail의 skin plate의 두께 더하기 그 다음에 이제 유격, clearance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segment에 대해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 이제 보면은 tail seal이 있어서 그라우트 뒤채움 주입을 할 때 들어오지 못하게 이렇게 이제 막혀져 있죠. 이게 이제 tail seal이고요. Tail seal. 자, 그러면 이제 이게 바로 이제 tail void예요. 그러면 이제 문제점 유형이니까 문제점, 원인, 대책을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문제점에 대한 부분에서 문제점은 어떤 부분이 있냐면, 물론 tail void가 있으면 긍정적인 양면성은 있어요. 긍정적인 부분은 뭐냐면 잭 추력이 적게 든다라는 거예요. 마찰 저항이 우리가 이제 얘기하면 여기 접촉 면적이 작기 때문에 마찰 저항이 떨어져서 조그만 어떤 작은 잭 추력으로 굴진 효율을 높일 수 있다라는 긍정적인 부분도 분명히 있긴 있어요. 근데 단점적인 부분에서는 뭐냐면, 자, 첫 번째는 어떤 부분이 있다? 외적, 즉 우리 주변의 침하, 즉 지표 침하의 가장 큰 원인이다. 즉 우리가 이제 지표 침하, shield segment로부터 유발되는 지표 침하의 종류는 선막 퇴퇴 후, 즉 선행 침하, 막장 침하, 막장 전방 침하, 그 다음에 tail 침하, tail void 침하, 후방 침하 이렇게 나눌 수 있는데 가장 많은 지표 침하에 대한 요인이 tail void거든요. Tail void가 가장 크다. Tail void가 가장 크다. 그래서 tail void 침하가 가장 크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내적에 대한 부분에서는 어떤 문제를 유발하냐면 여기 공극이 있으니까 아무래도 이쪽에서 물이 잘 새겠죠. 그래서 이제 어떤 누수에 대한 부분이나 이런 문제도 있을 수 있어요. 물론 이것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이제 누수가 생기면 터널 내 어떤 segment의 내구성이 떨어질 수 있고 백태도 생길 수 있고 손상도 생길 수 있고 부가적인 문제가 있을 수 있을 거예요. 그런 얘기를 꺼내는 거죠. 즉 내적 문제, 외적 문제.
자, 원인은 어떤 원인이 있을까요? 역시나 이제 내적, 외적 원인이 있겠지만, 자, 우리가 이제 설계상, 시공상 원인 또는 내적, 외적 원인이라고도 보시겠지만, 자, 내적에 대해서는 어떤 부분이 있고 외적에 대해서는 어떤 부분이 있냐. 내적에서는 이제 설계적인 부분이 많죠. 설계. 예를 들자면 이런 부분이 있어요. 잭 추력이 너무 과다하다. 잭의 어떤 추력이 너무 과다하다. 예를 들면 이런 부분도 얘기할 수 있고요. 또는요, 스킨 플레이트의 두께가 너무 커요. 즉 skin plate의 두께가 너무 크다. 두께가 과다. 너무 크다. 이런 부분도 있고요. 또 디스크 커터 있죠. 커터. 디스크 커터의 간격이 너무 작고, 그 다음에 각도가 너무 예각이 아니라 둔각이에요. 각도가 크다. 이런 경우요. 그래서 우리나라의 지질에 맞는 어떤 디스크 커터가 있어야 되겠죠. 그게 이제 여굴에 관련된 건데요. 이런 부분이 있고요. 또 과도한 clearance, 과도한 유격, clearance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것 때문에 원인이 생긴다는 거예요. 자, 외적적인 원인은 뭐가 있나요? 뭐 예를 들자면 지질, 지하수 이런 부분에 대한 문제인데 뭐 공동에 대한 문제도 있을 수 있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지질이 나쁘니까 더 여굴이 많이 생긴다라는 얘기가 될 수 있겠죠. 그러면 여기서 이제 가장 큰 원인은 뭘까요? 가장 큰 원인은요. 가장 큰 원인은 이게 clearance가 가장 크거든요. 그러니까 clearance를 너무 크게 본 부분도 있어요. 예를 들자면 또요. 커터가 우리나라의 실정에 안 맞는 어떤 커터가 있으면 더 여굴도 많이 생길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생각할 때는 뭐가 중요하냐면 대책을 얘기할 때는 주요 원인을 발췌를 하고 가장 영향 요인이 큰 주요 원인을 발췌한다. 예를 들자면 이제 clearance가 설계상 유격이 clearance가 너무 크게 설계가 된 거예요. 또는 커터가 실정에 맞지 않게 너무 과굴이 여굴이 되게끔 설계가 된 거예요. 커터가 간격이 좁고 둔각이다. 뭐 이런 거요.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해야지 이제 주요 대책이 나오겠죠. 자, 그러면 이제 대책에 대한 부분에서 내보면 대책에 대해서는 설계상의 대책과 시공상의 대책이 있을 거예요. 자, 설계상의 대책은 어떤 부분이 있나요? 잭 추력을 적당한 추력을 줘야 되고요. 스킨 플레이트의 두께를 얇게 해야 되고요. 커터의 간격을 좀 멀리 해야 돼요. 물론 너무 멀리 하게 되면 굴진 효율이 떨어져요. 예, 그런 부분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얘기도 꺼낼 수 있겠지만 가장 확실한 대책 중에 하나가 뭐예요? 뒤채움 주입이죠. 뒤채움 주입을 이게 여굴이 안 생길 수가 없으니까 주입이 이제 가장 확실한 방법 중에 하나예요. 주입. 이게 이제 가장 중요하다. 그러면 이런 문제를 볼 때는 여러분께서는 주의사항이 있어요. 즉 무슨 얘기냐면 이게 문제점 원인 대책에서 원인을 얘기를 꺼냈는데 가장 큰 원인, 제1원인과 제2원인이 뭐냐는 거예요. 그래야 가장 중요한 핵심 대책을 강조할 수 있겠죠.
즉 주저리 주저리 설계상 대책, 시공상 대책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가장 큰 원인이 이거니까 여기에 대한 대책은 이거다라는 얘기를 결론을 내야 돼요. 매번 얘기하지만 결론 없는 논술이 있나요? 결론 없는 논술. 그럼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여기 이제 문제점 tail void에 대한 부분을 먼저 설명하려면 tail void를 정확하게 도시를 하셔야 돼요. 이게 tail void다. 그러면 이 도시를 낸 걸로부터 어떤 원인을 알 수 있겠네요. 여굴에 대한 원인, 또는 설계상의 clearance가 너무 크게 본 원인, skin plate 두께가 너무 크게 본 원인, 뭐 이런 것들이 있겠네요. 가장 큰 원인은 뭐냐? 여굴에 대한 부분이다. 아니면 skin plate에 대한 부분이다. 뭐 이런 얘기도 끊을 수 있고요. 그럼 대책은 뭐냐? 설계 시공상의 대책이다. 뭐 이런 부분이 있는데 가장 중요한 대책은 아까도 얘기했듯이 뒤채움 주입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한번 보겠습니다. 자, 김재권 씨. 자, 굴착, 터널 쉴드TBM 굴착 시 tail void가 생겨요. 여기에 대한 가장 큰 원인과 현장에서 마련돼야 될 그 실무상의 대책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그럼 저는 이렇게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Tail void에 대한 부분에서는 여굴이 굉장히 많은 부분을 차지합니다. 그런데 국내에서 tail void, 국내에서 쉴드TBM을 적용할 때는 디스크 커터가 국내 실정에 맞는 디스크 커터가 아니라 해외의 어떤 디스크 커터라는 얘기예요. 그러다 보니까 여굴이 많이 발생될 수밖에 없는 구조이고요. 따라서 tail void가 많이 생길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론은 뭐죠? 디스크 커터의 국산화예요. 즉 예를 들자면 암질에 맞는 디스크 커터를 개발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 디스크 커터를 개발한다라는 것은, 국산화한다라는 것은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죠. 즉 디스크 커터를 쓴다고 하면은 이 소모자재도 들어가죠. 예를 들자면은 냉각재, 윤활제 이런 것들도 들어가는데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어떻게 된다? 예, 국산화가 돼야지 이런 여굴도 적게 생길 수 있는, 즉 우리나라 암질에 맞는 디스크 커터가 개발이 돼야 되고요. 그렇게 되면 비로소 여굴량을 줄여서 이른바 tail void를 줄일 수 있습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나요? 그게 나와야 돼요. 즉 결론, 즉 어떤 논술이라도 결론 없는 논술은 없어요. 주저리 주저리 뭐 설계상 시공상 대책이 필요하다 이렇게 얘기하고 끝내는 논술은 없고요. 이게 가장 필요할 것으로 사료된다 이렇게 끝나죠. 그럼 여러분은 기술사니까 어떤 얘기를 한다? 논리적인 결론. 자, 그러면 이게 이제 기본적인 개념을 썼습니다. 자, 여기 tail void의 왼쪽에 이제 모범 답안을 보면 tail void 모식도는 이거 좀 제대로 그려주세요. 그죠? Tail void가 뭔지, 자, tail void는 뭐라고 했죠? 이 굴착 외주면 사이의 여굴하고 tail skin plate 두께하고 clearance 이 세 개를 합한 게 tail void다 라고 얘기를 하면 여기서부터 원인과 대책이 나오겠죠. 자, 그 다음에 문제점에 대한 부분에서는 이 실은 양면성이 있어요. Tail void가 생기면 그 마찰 접촉 면적이 적기 때문에 굴진 효율은 더 좋아져요. 이해되시죠? 근데 나쁜 점도 있다. 내적 외적.
대책에 대해서는 설계 시공상의 대책이지 꼭 요 뒤채움 주입만 있는 건 아니에요. 디스크 커터의 간격을 좁게 하기보다는 넓게 한다. 디스크 커터의 각도를 예각보다는 둔각으로 한다. 뭐 이런 것들도 있고요. 굴진 속도를 과다하게 하지 않는다. 뭐 이런 것들도 대책이 될 수가 있겠죠. 그런데 여기 이제 내용을 보시면 핵심 대책이 뭐냐는 거예요. 여기 이제 내용의 5번에 보시면 여기 이제 주입압에 대한 뭐 실증 이런 얘기를 했는데 이건 뒤채움 주입 시험에 대한 뒤채움 주입에 대한 시험 문제가 아니에요. 뭐에 대한 문제냐면 tail void에 대한 문제예요. 그러니까 tail void가 안 생기게끔 tail void를 최소화하게끔 하는 대책이 뭐냐라는 것을 결론을 내야죠. 이해되시죠? 그래서 아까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이런 문제를 물어보면 어떻게 한다? 본인한테 질문하고 본인한테 한번 대답을 해보세요. 자, 김재권 씨. 현장에서 쉴드 TBM에 대한 굴착 시에 tail void의 문제가 많이 생긴다라는 거예요. 그 문제에 대한 해결책이 뭔가요? 아까 뭐라고 얘기했죠? 저라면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다고 했죠. 디스크 커터가 국내 실정에 맞지 않기 때문에 암질에 대해서 과굴착하는 경향이 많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tail void가 적어질 수가 없는데 그렇게 된다면 그 원인에서 어떤 대책을 찾는다면 디스크 커터의 국산화가 가장 시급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라는 결론을 내게 되겠죠. 이해되세요? 계속 얘기하지만 결론 없는 논술은 없어요. 결론 없는 논술은 죽은 논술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어떤 전문가가 질문을 했을 때 주저리 주저리 얘기만 늘어놓다가 결론 없이 끝내나요? TV에서 어떤 전문가 그 인터뷰를 할 때 그 대답하는 걸 보세요. 명쾌하게 어떤 논리적인 근거를 제시해서 확실한 대책을 제시한다. 그 사람은 전문가. 그냥 이론만 얘기하고 어떤 원론적인 얘기만 하고 끝낸다. 그 사람은 뭐예요? 전문가보다는 예를 들자면 암기하는 암기 기술자가 되겠죠. 그런 부분에서 기술사가 무엇인지를 생각해 보십니다. 자, 다시 한번 얘기해 볼까요? 뭐가 필요하다고요? 논리적 결론이요. 자, 요 정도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